안녕하십니까. 아파트 청약방송 달란의 모델하우스입니다. 오늘은 서울 신길뉴타운 십이 구역 신길 센트럴자이 입지 분석 및 주변 시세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또는 구독하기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우선 저번주에 고덕 센트럴 아이파크 청약이 있었는데 칠월 십삼일 날 당첨자 발표가 있었네요. 저는 팔십사 타입과 칠십사 타입 중에 고민을 하다가 좀 더 낮은 분양가, 뭐 좀 더 낮은 경쟁률일 거라고 예상되는 틈새 평형인 칠십사 에이 타입에 청약을 했었는데 웬걸 청약 경쟁률이 팔십사 에이보다 더 높았습니다. 아무래도 제 방송을 많이 보시고 많은 분들이 틈새 평형에 청약한 듯합니다. 오구에이는 구십육 대 일, 칠십사 에이는 이십오 대 일, 팔십사 에이는 이십 대 일. 당연히 저는 보기 좋게 떨어졌죠. 꿈은 잘 꿨는데. 아무튼 뭐 이런 말 하기는 싫지만 당첨되신 분들 축하드리고요. 이제는 칠십사 타입이 낮은 경쟁률일 거라고는 말하지는 않겠습니다. 팔십사 타입보다 더 청약 경쟁률이 높아질 것 같고요. 뭐 아무래도 현명하신 분들이 많은 것이라고 이제 판단이 됩니다. 자, 그럼 신길 센트럴자이 분석에 앞서서 딱 두 달 전이죠. 오월 중순경에 신길 뉴타운 보라매 에스케이뷰가 분양을 했었는데, 이번에 분양하는 센트럴자이와 위치상 같은 뭐 신길 뉴타운 지역에 속해 있고 거리도 뭐 한 칠백 미터, 팔백 미터 얼마 떨어지지 않았고 해서 비교 분석하기 딱 좋을 듯 하고요. 또한 인근 신정 뉴타운과도 비교 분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위치부터 보시죠. 신길 뉴타운 토지 이용 계획도인데 신길 뉴타운 현황에 대해서 먼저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우리가 지금 알아보고 있는 신길 센트럴자이는 신길 뉴타운에서 이제 다섯 번째 분양하는 단지인데, 그 전에 분양한 단지 십일 구역 래미안 프레비뉴, 칠 구역 래미안 에스티움, 십사 구역 아이파크, 방금 말씀드린 오 구역 보라매 에스케이뷰가 있는데, 현재 십일 구역과 칠 구역은 여기죠. 십일 구역과 칠 구역은 아파트 준공이 이제 완료되어서 입주를 마친 상황이고요. 여기 십사 구역 아이파크 요거 같은 경우는 이천십육 년 작년이죠. 시월에 이제 분양을 했고, 여기 오 구역 보라매 에스케이뷰는 두 달 전 이천십칠 년 오월에 분양을 한 상황입니다. 여기에 이제 십이 구역 센트럴 자이가 여기에 있는데, 이 신길 뉴타운 지역은 서울 영등포구에 이제 속해 있고, 작년 일일삼 대책으로 전매 기한이 계약 후 육 개월에서 이제 일일육 개월로 강화되었는데, 이번 육일구 대책으로 아예 이제 서울시 전역이 전매가 불가능하게 된 것은 이제 다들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이제는 이제 서울은 전매라는 개념이 아예 없어졌다고 봐야 하고요. 준공 후 소유권 이전을 하고 나서야 이제 매매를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 이제 신길 뉴타운에서 최근에 분양한 아파트 중에 십사 구역 아이파크 같은 경우는 이천십육 년, 그러니까 작년 시월에 분양을 해서, 했어서 일일삼 대책 전에 이제 분양을 한 상황이므로 전매가 이제 계약 후 육 개월 이후에 이제 가능하므로 현재 십사 구역 아이파크는 전매가 가능한 단지입니다. 올해 사월 달인가 오월 달부터 이제 전매 가능했고, 현재 뭐 서울시 부동산 정보광장 실거래가 분양권 시세에 따르면 약 오천만 원 정도 프리미엄이 붙어 있는 것으로 나오는데 실제로는 아마도 더 올라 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제 신길 뉴타운 분양하는 단지들이 앞으로도 많이 있고 지금도 이제 센트럴자이 분양을 하는데 분양가는 이제 계속 올라갈 것이고 이제 분양하는 단지도 이제 전매도 안 되죠. 그리고 이제 각종 개발 계획 호재들도 많이 있고 상황이 아주 좋은 상황으로 전개되고 있는 신길 뉴타운이어서 실제 부동산에 가서 시세를 물어보면 엄청 올라 있을 것입니다. 뒤에 시세 부분은 자세히 이, 이야기해 보도록 하고요. 그럼 약 두 달 전에 분양한 오 구역 에스케이뷰 여기죠? 요거는 어땠을까요? 요 단지는 일일삼 대책에 적용이 되고 이번 육일구 대책에는 이제 적용이 안 되는 단지여서 전매가 계약 후 일 년 육 개월 이후에 가능한 단지이고요. 청약 경쟁률 엄청 높았고 아마도 올해 분양한 단지 중에 최고로 청약 경쟁률이 높았을 겁니다. 계약률도 이제 상당히 높은 것으로 나오고요. 거의 완판했겠네요. 현재 시세는 분양한 지 두 달밖에 안 됐고 아직 전매 기간도 이제 남아있어서 개략적으로 볼 수 있는 것이 없는데 조금 전에 이야기한 것처럼 이 단지도 이제 뭐 프리미엄이 붙어 있을 것으로 이제 판단이 됩니다. 아무튼 신길 뉴타운은 서울 지역에 이제 핫하긴 핫한 지역인데 약간은 호불호가 갈리는 지역입니다. 입지 분석상 교통 부분에서는 이제 에이급 위치지만 생활 환경 면에서는 조금 안 좋은 부분이 있는 지역이죠. 기본적인 입지 분석은 예전 신길 뉴타운 보라매 에스케이뷰 동영상을 보시면 나와 있는데 못 보신 분들은 찾아서 보시고요. 간단히 말씀을 드리자면 교통 부분에서는 보시는 자료에서처럼 신길 뉴타운 현재 칠 호선 보라매역과 신풍역이 이제 바로 접해 있고 북측에 이제 올림픽대로도 있고 또 특히 뭐 이제 서울 한복판 영등포 생활권역으로 교통 부분에서는 아주 우수하다고 이제 생각이 되고 또 이제 개발 계획 부분에서 보면 여기 신안산선 계획과 또 오른쪽에 신림 경전철 계획이 잡혀 있는데 언제가 될지는 이제 뭐 의문이겠지만 개발 계획 측면에서도 뭐 뉴타운이라는 이제 깔끔한 지역이 이제 바뀌고 있는 지역입니다. 또한 이제 학군에서 보면 초등학교는 이제 문제가 없을 듯 보이나 중고등학교는 이제 조금 멀리 다녀야 하는 단점이 있을 수 있겠지만 뉴타운이 완성됐을 때 이제 모습을 그려본다면 많은 부분이 이제 좋아질 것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어, 생활환경 측면에서 보자, 보자면 영등포 이제 생활권역이죠. 그리고 직주 근접이 이제 가능한 지역이고, 뭐 대형마트라든지 백화점, 인근 뭐 보라매 공원, 유흥시설, 뭐 관공서 등 이제 함께 뉴타운 지역이라는 점으로 이제 생활하는 데는 좋은 지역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하지만 단점도 여기에 있습니다. 뭐 신길 뉴타운이 이제 전체적으로 완성되기까지는 오랜 시간이 걸릴 것이고, 그때까지 여기저기 이제 공사판에 이제 뭐 낡은 주택들 뭐 등등 참고 견뎌야 하는 단점들이 있을 수 있는데, 특히 이 인근 지역에, 신길역이 인근 지역에 이제 중국인이 좀 많이 살고 있다는 점이 아킬레스건으로 이제 작용을 해서 개인적인 차이는 있겠지만 이제 호불호가 갈리는 지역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사실 이 지역의 인근에는 이제 낙후된 곳이 이제 조금 있고, 이런 곳에 이제 중국인들이 많이 살고 있다는 것으로 이 지역을 이제 폄하하기는 싫지만, 뭐 다른 사람들과 뭐 신길 뉴타운 이야기를 해보면, 특히 뭐 신길역 주변이라든지 뭐 대림동 쪽 주변 이야기를 해보면 대번에 이제 그 지역은 중국인들이 좀 많아 그렇다라는 인식이 이제 가장 먼저 크게 다가오는 게 이제 사실입니다. 제 친인척도 바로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이제 이 점이 이제 가장 크게 다가오는 단점이고 호불호가 이제 갈리는 점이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청약을 생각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꼭 고려해야 되는, 해야 되는 이제 부분이 아닐까 생각이 되고, 청약하시기 전에 이제 모델하우스 방문하시고 현장 답사를 여러 번 이제 다녀봐야 하는 이제 꼼꼼함이 필요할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필히 확인하셔야겠죠. 평생 살 수도 있는 지역이잖아요. 그리고 지금껏 이제 말씀드린 입지 분석상 주거가치적인 특징과 뭐 더불어 이제 투자가치적인 이제 기대 심리도 높은 곳이라고 이제 생각이 되는 지역입니다. 왜냐하면 이제 신길 뉴타운은 서울 한복판 영등포 생활권역으로 뉴타운 지역에서 이제 분양하는 단지고, 먼저 분양한 이제 네 개 단지들의 이제 성공과 높은 계약률, 뭐 프리미엄 등으로 투자적인 측면에서 이제 어느 정도 인정을 받은 셈이고요. 앞으로도 이제 많은 단지들이 분양 대기 중이지 않습니까? 당연히 이제 투자 가치적인 측면에서 본다면 높은 기대 심리가 이제 작용하는 지역인 것이 사실입니다. 결론적으로 입지 분석상 제 개인적으로 평가하는 신길 센트럴자이 주거가치와 투자가치는 한 비 플러스 정도 생각이 되어집니다. 뭐 앞으로 신길 뉴타운 지역에 어떤 분들이 들어와 사는가에 따라서 뭐 변화가 많이 될 것이라고 보긴 하는데, 뭐 입주한 세대들의 소득 수준이라든지 지식 수준, 연령대 등등에 따라서 아파트의 가치가 이제 올라가기도 하고 내려가기도 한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이제 아파트 브랜드에서 차이가 확실히 갈리는 것도 볼 수 있습니다. 제 개인적으로는 이제 자이라는 브랜드만 보더라도 아파트 브랜드 순위에서 이제 매년 상위 클래스에 이제 속해 있는 브랜드인데, 뭐 정확히 말씀을 드리면 자이라는 브랜드가 뭐 자이라는 말이 세련되고 멋있어서 그런 것이 아니라 아파트 입주민을 대하는 건설사, 그러니까 지에스건설이죠. 이 건설에 이제 아파트 계약을 하고 입주할 때까지, 그리고 사후 관리하는 것을 볼 때 뭐 입주민을 위하는 자세라든지 대처하는 서비스 수준, 입주 후 하자 보수 등 이제 사후 관리 등을 놓고 볼 때 제가 생각하기로는 아마도 건설사 중에 제일 좋은 점수를 주고 싶은 건설사입니다. 뭐 브랜드가 좋다라는 것이 사실 보면 계약자 또는 뭐 입주민을 대하는 자세라고 생각이 되어지는데, 기본적으로 이제 서비스 자세부터 다른 건설사와는 좀 많이 틀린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다들 자이자이 하는 것일 것 같은데 아마 브랜드 순위를 보더라도 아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보통 다른 건설사는 분양할 때까지는 이제 네, 네, 네 하다가 계약하는 순간 이제 갑이 위치로 돌아서서 법대로 하자는 게 이제 사실입니다. 당연히 법대로 하는 것이 맞는 말이겠지만 어 다르고 아 다른데 다른 건설사보다는 이제 확실히 서비스가 틀리다고 합니다. 저도 예전에 일하면서 느낀 적이 있고요. 대신에 이제 아파트 값이 조금은 비싸죠. 뭐 사실 건설사 이야기를 간단히 해보자면 건설사는 매년 뭐 시공능력 평가를 하게 되는데, 음, 매년 공사 실적 금액으로 시공능력을 판단하고 이제 도급 순위를 정합니다. 한 해 공사 실적 금액이, 어, 예전에는 한 칠백억 원이었나 그랬는데 지금은 한 천억 원으로 이제 올랐다고 하더라고요. 뭐 어쨌든 원래는 이런 건설사를 일군 건설사라고 하는데 요즘은 이런 의미가 이제 많이 희석되어서 보통 도급 순위로 일 위부터 백 위까지를 이제 일군 건설사라고 일반적으로 말을 합니다. 여기서 이제 상위 십오 위 정도까지는 거의 다 대기업 건설회사이고요. 그 이하부터 한 오십 위, 육십 위까지를 이제 중견 건설사라고 보통 부르죠. 대기업 건설사와 이제 중견 건설사로 보통 편하게 부르긴 하는데, 요즘은 아파트 뭐 공사는 뭐 대기업 건설사라든지 뭐 중견 건설사라든지 다들 잘 짓습니다. 하지만 이제 분명한 차이점은 있습니다. 뭐 대기업 건설사는 브랜드 값과 뭐 관리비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이제 많이 들어가는 관계로 뭐 아무래도 이제 좀 더 분양가가 비싸고 뭐 평면과 마감 자재는 보통 수준입니다. 또한 이제 뭐 아파트 공사 중에 부도날 가능성이 좀 더 적은 것이 사실이어서 뭐 좀 더 이제 심리적으로 안정감을 주긴 하죠. 하지만 이제 중견 건설사는 평면과 마감 자재가 대기업 건설사보다 이제 좋은 게 사실이고요. 분양가도 좀 싸고, 그리고 뭐 안 좋은 점이라고 말씀을 드리면 아파트 뭐 공사 중에 부도날 가능성이 대기업 건설사보다는 좀 더 높다는 것이죠. 뭐 분양보증이라는 제도가 있어서 분양자를 이제 보호해주는 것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이제 심리적인 안정감은 대기업 건설사가 좀 더 높은 것이 사실입니다. 대신 이제 분양가가 좀 더 비싸죠.
뭐 어떤 것이 좋고 나쁘냐의 차이가 아니라 각자 자기 위치에서 상황에 맞게 자기 포지션에 맞는 전략을 구사한다는 점을 이제 기억해 두시면 나중에 비슷한 위치에 뭐 동시에 분양한 아파트를 선택할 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실까 하는 생각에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특히 이제 하자 보수가 없는 아파트에 들어가는 것이 이제 뭐 소원이지만 현실적으로 하자 보수는 없을 수는 없고, 그렇다고 하자 보수를 이제 잘해주는 아파트에 들어가는 것이 이제 좋은 선택일 것 같고, 그런 아파트 건설사는 당연히 좋은 평가를 받겠죠. 이런 평가가 아파트 브랜드의 이제 가치를 결정하는 것이고요. 자이처럼. 아무튼 뭐 저는 자이랑 아무런 관련 없는 사람이고요. 자이라는 브랜드를 이제 좋게 보고 있는 제삼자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고, 말이 삼천포로 빠졌는데 정리하자면 아무튼 뭐 신길 센트럴자이 있는 주거가치나 뭐 투자가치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 상당한 메리트가 있는 것이 사실이고, 자이라는 브랜드, 즉 지에스건설사라는 메리트도 존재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어, 다음으로는 주변 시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보시는 시세는 신길 뉴타운 시세 현황인데 서울시 부동산 정보광장 실거래가 이천십칠 년 이 분기와 삼 분기를 기준으로 한 것이고, 플러스 마이너스 오차 층별, 뭐 향별, 뭐 부동산 대책 시점별로 감안하시고 보시기 바랍니다. 보시는 해당 구역마다 이 자세한 시세 그래프는 예전 동영상 보라매 에스케이 뷰편에서 이제 제가 설명해 놓았는데, 자세한 것은 그 동영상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그래프는 이 분기와 이제 삼 분기 시세이므로 간단하게 이 정도 선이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될 듯 합니다. 먼저 그래프 중에 이제 왼쪽 두 개, 요거 두 개를 보시면 십일 구역 래미안과 칠 구역 래미안은 입주를 한 상황이므로 이제 매매가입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어, 얼마 전에 입주한 이 칠 구역 래미안 에스티움을 보시면 오구 타입 같은 경우는 이십사 평이죠. 오억 팔천 정도 이제 시세를 형성하고 있고, 팔십사 타입, 음, 오렌지색 삼십사 평 같은 경우는 이제 육억 구천에 이제 시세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이런 시세를 반영해서 그런지 두 달 전에 분양한 뭐 오 구역 보라매 에스케이뷰 같은 경우는 오 구 타입 파란색을 보시면 이제 오억 오천이라고 써져 있는데 시세를 형성하고 있는데, 여기에 이제 중도금 이자 후불제 비용과 발권 확장 비용, 그러니까 한 삼천만 원 정도를 더한다면 오억 팔천이 되겠네요. 그러니까 오억 팔천인데 실제적으로는 실질 분양가가 칠 구역 에스티움 오 구 타입과 오억 팔천 거의 같죠? 같은 시세로 이제 보이고요.
어, 근데 이제 오 구역 보라매 에스케이뷰 오구 타입 같은 경우는 이제 육 층 이하 저층만 분양했다는 점을 감안하시고 보실 때 조금 더 비싸게 분양한 것으로 이제 보이긴 합니다. 그리고 이제 팔사 타입도 역시 마찬가지로 보라매 에스케이뷰 같은 경우는 육억 칠천에 분양을 했는데, 여기에 뭐 실질적으로 중도금 이자 후불제 비용하고 발코니 확장 비용 한 삼천만 원 정도를 더하면 칠억 정도가 되는데, 이게 실질 분양가였고, 이걸 이제 칠 구역 래미안과 비교를 해볼 때 팔사 타입 삼십사 평형을 비교를 해보면 한 천만 원 정도 비싸게 분양한 것을 이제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어, 그러니까 이제 실질적인 분양가를 감안하고 보신다면 이 그래프보다는 어, 이 다음 그래프 요거를 이제 보시면 되겠는데, 어, 신길 뉴타운 시세가 이제 좀 더 눈에, 눈에 이제 편하게 들어올 것 같고요. 따라서 뭐 현재 이제 신길 뉴타운 시세는 오구 타입 이십사 평형 같은 경우는 이제 오억 팔천 정도, 그리고 이제 팔사 타입 삼십사 평형 같은 경우는 한 칠억 원 정도가 실질적인 이제 시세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렇다면 이제 이번에 분양하는 십이 구역 센트럴자이, 이건 얼마 정도에 나올까요? 물론 이제 실질 분양가 뭐 중도금 대출 이자 비용과 발코니 확장 비용을 포함한 실질 분양가는 이 오 구역 보라매 에스케이뷰와 이제 비슷하게 또는 이제 좀, 좀 더 높게 나올 거라고 이제 생각이 되어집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가 나오면 그때 이제 자세한 분양가 분석을 통해서 이제 알아보도록 하겠고요. 다음으로는 신길 뉴타운과 가장 가까이 위치하고 있는 신정 뉴타운의 시세를 간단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보시는 그래프는 신정 뉴타운과 신길 뉴타운 시세를 이제 간단히 표시해 보았는데, 여기에는 이제 공급 금액과 중도금 대출 이자 비용과 발코니 확장 비용을 이제 합산한 실질 분양가라는 것을 이제 감안하시고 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그래야 이제 정확한 분양가를 판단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왼쪽 부분에 이제 신정 뉴타운을 보시면 여기 아이파크 위브 일 다시 이 구역 아이파크 위브가 한 두 달 전에 분양을 했고, 다른 것들, 그러니까 요 두가 두산 위브나 롯데캐슬 같은 경우는 이제 입주를 완료한 것이므로 신정 뉴타운에서는 요 일 다시 이 구역 아이파크 위브를 이제 기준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신길 뉴타운 같은 경우는 오 구역 보라매 에스케이뷰를 이제 기준으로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요 신정 뉴타운에서 아이파크 위브와 신길 뉴타운에서 보라매 에스케이뷰를 놓고 비교를 해보시면 파란색 오구 타입도 그렇고 오렌지색 뭐 팔사 타입도 그렇고 거의 정확히 약 일억 원 정도 차이로 신길 뉴타운이 높은 시세를 형성하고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제 예전 동영상 신정 뉴타운 아이파크 위편을 찾아보시면 차이가 나는 이유를 아실 거라고 이제, 어, 생각이 되어지고요. 간단히 말씀을 드리자면 뭐 뉴타운의 규모라든지 뭐 진행 속도라든지 교통 부분에서의 접근성, 특히 이제 역세권이냐 아니냐는 점 등에서 이제 차이가 나는 것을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또한 이제 신길 뉴타운은 각 단지마다, 여기 신길 뉴타운 오른쪽 이 부분을 보시면 각 단지마다 어, 비슷한 시세를 형성하고 있는데, 신정 뉴타운 같은 경우는 차이가 많이 납니다. 뭐 단지의 이제 규모 면에서라든지 뭐 그런 쪽에서 이제 상당한 차이가 나는 것 같고요. 그리고 또 뭐 위치, 그러니까 교통 부분, 그러니까 전철역과 역세권이냐 아니냐에 따라서 이제 차이가 많이 나기도 하고, 뭐 단지의 규모 면에서도 이제 상당한 차이가 나는 관계로 실-, 시세가 이제 일정하지 않는 것으로 이제 판단이 되어지고요. 신정 뉴타운의 이제 각 단지마다 특장점이 이제 확실한 관계로 보-, 보시는 이제 시세 갭들이 있는데, 이런, 이런 것들은 이제 줄어들기는 약간 힘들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신정 뉴타운의 이제 특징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아무튼 신정 뉴타운과 신정 뉴타운과 신길 뉴타운 시세는 약 한 일억 원 정도 이상 신길 뉴타운이 이제 높은 시세를 형성하고 있다라고 이제 말씀드리고 싶고, 청약하실 지역을 판단하신다면 이런 시세는 기억해 두시는 게 좋을 것 같아 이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럼 이제 얼마 전에 분양한 수색 뉴타운과 또 한번 비교, 비교를 간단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수색 뉴타운까지 그래프로 표시를 해보았는데, 수색 뉴타운은 롯데캐슬이 이제 첫 분양이고, 뭐 딱 보시면 이제 신정 뉴타운 아이파크 위브와 오구 타입은 이제 사억 팔천으로 또 동일하고요. 어, 팔사 타입은 신정 뉴타운 아이파크 위브, 그러니까 오억 구천, 수색 뉴타운 롯데캐슬은 오억 칠천 정도 시세를 이제 보실 수 있습니다. 거의 비슷하지만 수색 뉴타운이 이제 조금 더 싸다고 할 수 있는데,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제 앞으로 발전할 수 있는 개발 계획적인 측면에서 본다든지 뭐 이렇게 보면 수색 뉴타운이 이제 좀 더 저 개인적으로는 이제 좋은 점수를 주고 싶고, 지금은 이제 신정 뉴타운과 비슷한 가격이라고 생각이 되지만 앞으로는 신정 뉴타운보다 더 높은 시세를 형성할 것 같은 제 개인적인 생각을 말씀드리고 싶고요. 수색 뉴타운의 이제 개발 계획 측면에서 본다면 엄청난 메리트가 있는 것이 사실이거든요. 아무튼 수-, 뉴타운끼리 이제 비교를 하자면 수색 뉴타운과 신정 뉴타운은 이제 비슷한 수준으로 시-, 시세가 현재 형성되어 있고, 신길 뉴타운은 이들보다 약 이들보다 이 두 개보다 한 일억 원 정도 이상 높은 시세를 형성하고 있다라는 점 감안하시고, 원하는 아파트 청약하실 때 지역 고를 때 뭐 등등등 이제 뭐 이런 상황이 발생할 때 이제 판단하신 기준을 삼으셨으면 합니다.
이번 주 금요일 신길 센트럴자이 모델하우스가 오픈을 한다고 하는데, 그때 이제 입주자 모집 공고와 모델하우스를 보고 정확한 분양가를 분석한 다음에 청약할지 안 할지를 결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신길 뉴타운 센트럴자이 입지 분석과 주변 지역 시세를 알아보았는데요. 청약하시는데 또는 뭐 아파트 지역을 고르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 또는 구독하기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